양쪽 에스피를 이렇게, 음, 양쪽 에스피 양옆에 거기가 lamina 보고, 이, 이론상으로는 이 센티미터까지인데 이 센티미터 벗어나면 안 되고 한 일 센티미터라고 보고 바로 에스피 바로 양옆에를 이렇게 후방에서 전방으로 만져봐요. 그랬을 때 아까 요추 엠피처럼 돌출되거나 다른 데보다 어 저기 긴장감이 심한 데가 만약에 왼쪽 지금 여기가 그렇다 그러면 에스피가 여기로 들어가는 거죠. 그래서 lamina가 이렇게 돌출되는 거라고 보면 되고, 만약에 여기가 그런 느낌이 있다 그러면, 그리고 경추, 아까 요추는 그 압통이 별로 없는데 여기 경추 같은 건 lamina 압통 많아요. 그래서 실제로 누르면 아 아프다 그러고 그런 반응이 많이 나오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 피알이고 만약에 왼쪽이 그렇다. 이렇게 피알피엘을 찾고 그 위치를 손을 찍고 그다음에 똑같은 lamina 위치에서 양 옆으로 살짝 이동하면 lamina 위치에서 여기 여기 쏙 들어가는데 그, 그쪽으로 쏙 가면 여기가 이제 티피 횡돌기 위치예요. 자, 그렇게 피알피엘을 찾는 거고, 피알피엘을 찾았으면 옆으로 가서 요 위치, 여기서 lateral에서 medial로 이렇게 눌러보는 거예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바깥쪽으로 횡돌기 쪽으로 가서 그냥 누르는 게 아니라 살짝 bending, 오른쪽으로 누를 때 우측으로 살짝 bending하면서 오른쪽 중지를 안쪽으로 눌러보고, 음. 왼쪽으로 bending할 때 왼쪽 중지를 안쪽으로 눌러보고, 당연히 이 bending 각도는 위에 상, 상부 경추면은 아주 조금이고 요래야지 그쪽 움직임이 느껴지고, 아래, 아래쪽으로 갈수록 경, bending이 좀 커지고, 어, 그 움직임을 느끼려면 그래서 그 위치에 해당한 그 잡고 이렇게 했을 때 어, 여긴 저항감이 심하거나 알로 좀 bending이 안 돼. 근데 여기는 저항감이 없, 없고 쑥쑥 잘 넘어가. 그러면 저항감이 심한 쪽이 S가 되는 거예요. 티피 위치가 S 이렇게 올라가 있고 반대쪽은 I. 이렇게 티피가 이렇게 있으니까 당연히 이쪽으로는 덜 넘어가고 저항감이 심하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으로는 더 많이 넘어가고 부드럽고, 어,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피알에스다 그러면 치지로 tissue pull을 티피에서 에스피까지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피부터 에스피까지 간다는 말은 실제로 그때 contact 되는 데는 lamina에 똑같아요. 음. 에스피 contact, lamina contact이 경추에서는 contact 위치는 다 lamina예요. 근데 에스피 쪽에 가까운 lamina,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tissue pull해서 에스피 쪽에 가까운 lamina에 contact하냐, 아니면 만약 lamina contact이면 medial에서 lateral로 tissue pull해서 바깥쪽에 가까운 lamina냐, 그리고 tissue pull 방향이 틀린 건데, 이거는 다 이렇게 조금, 조그맣게 작게 나와야 돼. 그리고 thrust 방향, adjust 방향, tissue pull하고 반대쪽 어깨 방향으로 이렇게.